할렐루야, 좋은 아침, 생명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도전, 소명, 이 부르심을 기억하고 확인하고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도전하고 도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 이 말씀을 통해 도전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2016년 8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서 15장 13절에서 19절, 적극적인 도전과 참여로 주님의 기업을 얻은 사람. 어제의 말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85세 노거장 이 갈렙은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꼭 붙들고 도전하고 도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오늘도 말씀에 계속 이어져서 이러한 이 갈렙은 자기 혼자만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 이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러한 교회, 이러한 리더십들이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기럇 세베이라는 땅을 쳐서 차지하는 자에게 내 딸 악사를 주겠다. 그러니까 자신의 딸을 걸 정도로 그 땅을 차지하는 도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것은 우리에게 다음 세대를 어떻게 양육하고 키워야 될지에 대한 도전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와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따라서 우리는 땅을 차지하고 차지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이 악사, 딸 악사를 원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최초의 사사, 이 사사시대 최초의 사사인 옷니엘이 이 일에 동참합니다. 그리고 땅을 차지하고 그 땅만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갈렙이 약속한 것처럼 그 딸 악사를 그 자신의 아내로 얻게 되는 일이 벌어지죠. 이런 옷니엘과 같은 그런 귀한 다음 세대를 우리가 보고 싶습니다. 그뿐입니까? 악사가 이제 옷니엘과 결혼할 때 갈렙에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역시 아버지의 그 딸입니다. 또 땅을 요구하죠. 그래서 그 땅을 허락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의 그 딸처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달려가고 달려가는 모습이 갈렙만이 아니라 갈렙의 딸 사위까지 참 아름다운 모습이며, 이 땅의 교회가 그 다음 세대의 우리 자손들에게, 다음 자녀들에게 어떻게 도전해야 될지를 분명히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분명하다면 도전하는 것이 맞습니다. 옳습니다. 자신의 야망을 취하기 위해서 도전하는 것은 멈춰야 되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본인도 헌신할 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도 헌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건을, 그런 기회를 주는 한 사람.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런 귀한 도전의 모습, 그 다음에 열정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에게 이런 도전이 눈앞에 있습니다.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라고 말씀하신, 땅까지 복음을 증거하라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죠. 이 일을 우리 현재 교회들이 하고 지금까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해왔던 것처럼 하고 우리 다음 세대도 이 일을 끝까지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함께 동참하는 그런 귀한 세대, 우리보다 더 강력한 세대가 이 땅에 강력히 설 수 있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이 기도 제목을 품고 기도하며 우리 다음 세대를, 자녀들을 양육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귀한 통로로 우리 오고 오는 모든 세대가 포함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